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천지연폭포에 나와 있는데요. 지금 따로 더빙한 영상입니다. 숲길로 가볼게요. 네, 숲길로 가보면 이제 폭포가 나오면서 주변이 숲으로 둘러싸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숲 덕분에 더 좋은 풍경을 만들어 나가는 것 같아요. 이 폭포가 굉장히 높은 곳에서 떨어집니다. 네, 폭포 아주 진 풍경을 보고 난 뒤에 그냥 잠깐 들렀어요. 그런데 여기도 굉장히 풍경이 좋아요. 그래갖고 여기도 굉장히 약간 풍경 맛집이라고 생각이 되네요.
조심해.
네, 여기 징검다리를 통해서 출구로 나갈 수 있는 걸로 기억하는데요.
야, 여기 송사리 기어가는 거 보인다.
이 출구로 가려고 보니까 아빠가 송사리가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더 가봤습니다. 그랬더니 많은 물고기들이 헤엄치고 있네요. 생각보다 많았어요. 네, 그리고 이제 정방폭포에 가려고 약간 조금 다리를 건넌 다음에 택시를 한 번 더 타야 될 것 같아요.
송사리
택시 타는 건 못 찍지만 그래도 바로 정방폭포니까 보이시죠? <laughs> 네, 이렇게 정방폭포에 왔는데 정방폭포는 한국에 유일하게 바다로 떨어지는 폭포라고 합니다. 그래서 바다 풍경도 보고 폭포 풍경도 보고 일석이조였어요. 네, 조금 더 밑으로 내려왔는데요. 여기서 보니까 이제 바다 풍경도 좋고 조금 폭포 근처로 가고 싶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폭포 근처로 가봤어요. 네, 저기 있죠? 저기 사람들이 몰려있네요. 저도 저기로 가봐야겠죠? 네, 여기는 정방폭포 바로 앞인데요. 사람들이 많아요. 그리고 여기 폭포가 물이 튀면서 굉장히 시원합니다. 여러분들도 약간 카메라가 물이 튀면서 약간 무지개가 생긴 걸 보실 수 있는 건데요. 여기 제주도 와보시면 꼭 한번 들러보세요. 네, 말을 다 끝마치지 못해서 약간 이렇게 따로 또 덧붙일 말을 하려고 왔는데요. 제가 제주도에 있으면서 굉장히 좋았던 그런 시간이었어요. 그리고 이 천지연폭포, 정방폭포도 굉장히 풍경이 좋았고 또 981 파크라는 따로 영상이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카트 타는 곳이 있거든요. 거기도 굉장히 좋았고 그래서 제 생각에는 제주도 가시면 981 파크는 선택일지 몰라도 정방폭포, 천지연폭포는 진짜 완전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좋았어요. 네, 이제 더빙을 하면서 저도 이제 약간 좋은 풍경들 보면서 또 약간 좀 다른 그런 힐링을 했네요. 영상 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